우리의 목적지 아사쿠사 고마가타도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이 스미다 강이에요. 스미다 강 위에 고마가타교, 고마가타 다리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고마가타도는 고마가타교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문했던 센소지가 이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아사쿠사 신사가 있습니다. 센소지 가미나리몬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 센소지에서 고마가타 도까지는 대략 육백에서 육백오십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센소지 가미나리몬에서 고마가타 도까지는 한 이백 미터 정도가 될 겁니다. 오시는 길은 뭐 간단합니다. 가미나리몬 앞길로 쭉 따라 내려오시면 한 이백 미터 내려오시면 좌측에 고마가타 도가 보여요. 또 하나의 방법은 가미나리몬에서 스미다 강으로 쭉 나가시는 겁니다. 나가시면 이 다리 옆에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그러면 스미다 강가로 내려가실 수가 있고요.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게 아주 넓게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쭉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오시면 고마가타교가 있고요. 고마가타교 옆으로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을 걸어 올라가시면 바로 고마가타도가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직선길로 쭉 오시는 것보다 가미나리몬에서 스미다 강가로 내려가서 강가를 따라서 쭉 오시는 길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이 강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이 길을 한번 걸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떻습니까? 나름 운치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이곳이 그 옛날 히노쿠마 형제가 그물로 금불상을 건져 올렸던 바로 그 스미다강입니다. 비가 흩뿌리는 스미다강의 이 풍경 또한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이쪽이 꽤나 유명한 포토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들이 스미다구 구청, 아사히 맥주 빌딩, 슈퍼드라이 홀, 그리고 가장 우측에 보이는 도쿄 스카이트리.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인생샷을 남깁니다. 고마가타도 구형당입니다. 고마가타 다리 입구에 있는데요. 육백이십팔 년 히노쿠마 형제가 스미다강에서 불상을 건져 올렸을 때 가장 먼저 이곳에 그 불상을 모셨었죠. 그러다가 육백사십오 년에 센소지가 완공이 되면서 불상은 그쪽으로 옮기게 됩니다. 에도 시대까지만 해도요, 그때는 스미다강에 다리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앞에 나루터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센소지를 참배하러 오시는 분들은 그 나루터에서 배를 내려서 이곳 고마가타도에 먼저 참배를 하고 그리고 센소지 참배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장소였던 것이지요. 지금도 참배객들의 발길은 끊이질 않습니다. 고마가타도 구형당이란 이름으로 이곳에 당이 처음 세워진 것은 구백사십이 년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이 정면이 스미다 강을 향해 있었다고 그래요. 하지만 몇 번의 화재를 겪으면서 지금처럼 강을 등지는 형태의 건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이 건물은 이천삼 년에 재건한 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마가타도우 본존으로 모시고 있는 보살은 마두 관세음 보살입니다. 마두 관세음 보살은 얼굴이 셋, 팔이 여덟 개이고요. 머리 위에 마두, 즉 말머리를 이고 있는 관음보살이라고 그러네요. 아, 그리고 고마가타도우 이 경내에는요, 게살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게살비는 물고기 잡는 행위를 금지하는 명령이 새겨져 있는 비석입니다. 이 비석은 천육백구십삼 년에 세워졌습니다. 스미다강 이 근처에서 불상이 건져 올라왔기 때문에 이 근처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는 어업행위를 금지한다, 물고기 잡는 행위를 금지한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는 비석입니다. 그리고 이 비석은 천구백팔십일 년 도쿄도 지정문화재로 지정되어 보호되고 있습니다.